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기독교는요, 여타 종교와는 좀 다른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기독교는 어떤 모호하고 또 형이상학적인 그러한 진리를 쫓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체험되어지는, 또 우리의 삶을 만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었던 삶의 어떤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여러분에게 드러나길 원하기도 하고 여러분에게 풀어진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이제 기후 문제가 굉장히 대두가 되고 있는데, 요즘 이제 근자에 들어서 이제 학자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우리가 예전에 들어왔던 그 내용 중에 이렇게 하면 기후 문제가 해결되겠다는 생각을 해왔는데 그것이 꼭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또 하는 걸 듣게 됐어요. 왜 올해 우리가 그 3월이나 4월에 미세먼지를 좀 덜 겪었죠. 그렇죠? 미세먼지를 덜 겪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중국에서 이 미세먼지를 이렇게 없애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어떤 미세먼지가 일어나는 것이 이제 적어져서 한국에 미세먼지가 많이 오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재밌는 게 뭐냐면 미세먼지가 오지 않아서 지금 대한민국이 이만큼 뜨겁대요. 미세먼지가 오지 않아서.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중국에 있는 미세먼지 여러 가지 혼합되어진 이런 먼지들 때문에 태양이 비칠 때 그 열이 땅에 들어오지 않아서 반사를 시켜줘서 지구가 좀 시원한 역할을 했었는데 이 미세먼지가 이제 이렇게 많이 없어지니까 그것이 뚫고 들어와서 지면을 달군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어떤 공개된 얘기가 되게 많은데 그것이 오히려 해결이 되면서 오히려 지구가 더 뜨겁게 된다는 얘기를 지금 이제 학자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한 분의 주장이 아니라 많은 학자들이 거기에 동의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기후 문제 중에 하나가 미세먼지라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그것이 지구를 뜨겁게 하는 것을 이렇게 제가 들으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그럴 수 있겠다. 이렇게 하면은 그것이 해결될 수 있겠다. 이렇게 하면 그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진리는 딱 한 가지입니다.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기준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 만약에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다면 주의 말씀을 통해서 잘 해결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나서가 주는 메시지입니다. 지난주에 한 성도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만나서 잠시 대화를 나눈 중에 제가 이제 그렇게 물었어요. 요즘 어떠한가에 대해서 물으니까 그 성도님이 하셨던 얘기 중에 하나가 좀 힘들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 말에 짤막한 말이었지만 말에 들어있는 무게감이 저한테 이렇게 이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어떤 얘기를 못했지만 하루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성도님이 어렵게 자신의 어려운 점을 얘기를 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습니까? 대한 기도를 제가 이제 했습니다. 그런 중에 이제 그 다음 날 하나님께서 저한테 그걸 푸는 방법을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분한테 이제 문자를 보냈어요. 나와 함께 전도합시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어려움에 직면하여서 고민하고 염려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거를 풀 수 있는 아주 명쾌한 얘기를 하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6장 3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그렇죠? 그럼 여기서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이 모든 건 뭐냐 하면 우리가 고민하는 것, 이 땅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내가 나의 의식적 문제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어떤 현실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해서 주님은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 그러시냐면 너희는 먼저 뭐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이 말씀은 뭐 여러 가지로 풀이를 할 수 있지만 이걸 명확하게 그냥 담백하게 말하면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먼저 복음을 전파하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 사는 이유가, 내가 이 땅에 사는 이유는 하나님의 복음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죠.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구하라는 얘기 뭐냐면 삶의 최우선순위가 복음 전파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가장 확실한 통로는 뭐냐면 전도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뒤에 부분, 너희가 삶의 모든 우선순위가 복음 전파가 될 때 그리하면, 너희가 그렇게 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한테 더하여 주실 것이라는 거죠. 이걸 풀었으면 이렇게 됩니다. 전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는 삶의 어려움이 해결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주시는 모든 복을 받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저에게 어려움을 얘기했던 그 성도님에게 전도를 하자고 얘기를 하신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중에 각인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뭐냐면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두고 걱정할 시간에 전도하고, 그리고 걱정할 시간에 복음 전하는 것에 힘쓰라는 거죠. 그러면 길이 열릴 것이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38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예수는 이를 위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아주 명쾌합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를 위해서 왔다고 얘기하셔서 예수님의 공생애는 수많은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그 삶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인생 속에 어려움이 있다면 그 어려움을 풀려고 여러분이 머리 쓰시고 하지 마시고 먼저 주님 앞에 복음을 전하는 것에 우선순위 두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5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고 우리가 이 땅에서 반드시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실제적으로 여러분에게 들어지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아까 시민장님이 그게 봉독했던 본문은 요나서의 한 부분입니다. 이 요나서의 주인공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 요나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분들은 아마 기억하고 있을 텐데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던 게 뭐냐면 요나 선지자가 고래 뱃속에서 이제 3일간 지냈던 사람으로 잘 인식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림을 보시면 제가 이제 AI한테 부탁해서 그린 건데 이렇게 이제 고래 뱃속에, 그렇죠? 사람이 들어있어서 저기서 이제 있었던 사람이 요나예요. 좀 더 보시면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복음을 회피했던 걸 회개하고 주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바로 요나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고래라는 것은 우리가 추정하는 것이고 성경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요나서 1장 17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속의 뱃속에 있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전도의 삶을 거부했던 것에 대한 회개를 이 3일 동안에 했었던 것이죠. 본문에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요나서 1장 1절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하셨다. 아멘.
굉장히 간략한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은 보통 이제 선지서에서 많이 이제 나오는 어떤 그런 구조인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던 이 얘기는 뭐냐면 그냥 권면한 게 아닌 거예요. 반드시 너는 이 일을 해야 돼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한 거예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요나에게 뭐를 말씀하셨냐면 그 내용이 니느웨라는 곳에 가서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말씀을 전하라고 하신 거예요. 네가 직접 가서 내가 너한테 입에 넣어진 그것을 바로 너희가 그 일을 전하라고 얘기하신 거죠. 그게 요나서 1장 2절에 들어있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그렇죠? 요나에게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서 상달되었다고 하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일어나 가서란 얘기는 앞에서 얘기하는 거와 덧붙여서 너는 이 나에게 내가 너한테 명한 걸 즉각적으로 순종을 하라는 거예요. 망설이지 말고 즉각적으로 순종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지자 요나에게 니느웨에 직접 가서 내가 너에게 넣어준 말, 그들에게 회개할 수 있도록 내 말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명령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니느웨에 있는 백성들이 악한 일에서 벗어나서 회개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그들이 구원받기를 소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나서 1장 2절 다시 보시면 그 악독이 내 앞에서 상달되었다는 얘기를 니느웨 성에 가는 백성들에게 알려주라는 거예요. 그대로 두면 그들이 죽으니까 그들에게 반드시 너희는 그 악독에서 벗어나서 다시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니느웨는 어떤 곳이냐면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의 수도예요. 지금 말하면 미국이라는 도시의 수도가 어디죠? 뉴욕이죠. 그 뉴욕처럼 그 강대국의 수도가 니느웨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서는 이 니느웨는 그래서 이방 민족인 거예요. 하나님은 당시 이방 민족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니느웨를 구원하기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이방 민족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그를 구원하기를 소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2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님께서 모든 이방 나라들이 보는 앞에서 당신의 거룩하신 능력을 드러내시니 땅끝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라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열방의 복음을 전하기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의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기 원하셨어요.
그것을 받은 사람, 그 사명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선지자 요나예요. 그래서 선지자 요나는 열방을 향해서, 이방민족을 향해서 하나님의 보편적인 구원의 역사를 전하도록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선지자 요나는 너무나 잘 알아요. 이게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인 것. 그리고 즉각 순종하지 않으면 자신의 삶에 엄청난 어려움이 올 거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에 응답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합니다. 그게 요나서 1장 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라고 일어나서 다시스로 도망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다시스는 어디냐 하면 하나님이 가라고 했던 니느웨와는 정반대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도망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간에 하나님 앞에 멀어지려고 애를 쓴 거죠. 이 다시스는 지금 말하면 스페인입니다. 이 스페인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땅끝이라고 얘기되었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간에 하나님의 명령이 닿지 않는 다 생각하는 땅끝, 하나님의 명령에서 가장 먼 장소로 가기를 원했던 거죠. 요나는 어떻게 하든 간에 하나님 주신 책임과 소명, 복음을 전하는 것에서 회피하려고 기를 썼던 겁니다. 요나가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걸 그는 너무 잘 알아요. 그리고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유는 뭐냐면 간단해요. 니느웨라는 곳에, 앗수르라는 나라에 적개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나라는 구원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적개심에 사로잡혀 있는 니느웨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뜻이 더 중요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자신이 갖고 있었던 생각이 더 중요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의 특징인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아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아요. 그런데 그 말씀을 지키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말씀을 따르고 싶은 것이 없는 거예요. 이게 사단에 묶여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만약에 오늘 선포된 말씀이, 그 말씀이 옳다고는 여겨요. 그게 중요한지도 알겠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인 줄 알겠어요. 근데 만약에 그것을 행하지 않는 건 뭐죠? 요나와 똑같은 겁니다.
사단에 잡혀 있는 겁니다. 악한 영에 잡혀서 사단에 내가 노예가 되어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 인생은 희망이 없어요. 하나님의 모든 복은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한테 임합니다. 여러분에게 이 사단의 궤가 여러분에게 풀어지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요나가 니느웨에 대해서 적개심을 가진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니느웨는 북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적대자였어요. 다시 말하면 요나의 고국은 북이스라엘이에요. 그런데 이 강대국 앗수르는 늘 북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위험한 그런 나라였어요. 실제적으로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722년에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요나에게 있어서 니느웨 뭐냐면 원수의 나라고 그 나라는 심판을 받아서 마땅한 나라인 거예요. 따라서 요나에게서는 니느웨는 구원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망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셨어요. 근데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요나는 그것이 용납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이 갖고 있는 생각이 더 중요했고 자신이 갖고 있던 그 마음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지자에 불구하고 그는 말씀에서 벗어나서 도망을 갔던 겁니다. 두 번째는 니느웨는 종교적으로 죄악을 상징하는 그러한 땅이었습니다. 요나서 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들의 죄악이, 니느웨의 죄악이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루었다는 얘기는 그것은 신앙으로 봐도 굉장히 타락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나훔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훔서 3장에 보면 주님 말씀하셨어요. 너는 망한다, 피의 도성. 이것이 니느웨입니다. 거짓말과 강포가 가득하여 노략질을 그치지 않는 도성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만큼 니느웨는 구원의 반에서 벗어나기에 충분한 요건을 갖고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요나는 그 민족주의에 대한 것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에게 선지자 요나 행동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지십니까? 자기의 나라가 망할 거를 알고 그 나라에 의해서, 그리고 그는 하나님 원하시는 땅이 아니었어요. 신앙적으로 적개심을 갖고 있었고 정치적으로 적개심을 갖고 있던 요나 행동이 여러분은 이해가 되십니까? 되세요? 여러분 만약에 요나의 입장이라면 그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요나는 민족주의를 초월한 하나님의 보편적인 구원, 모든 사람을 모든 나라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있는 요나의 심정과 같을 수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공은 우리 자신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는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 되시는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죠. 설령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 내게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도, 내 생각과 달라도, 내 감정과 달라도 우리는 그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풀어주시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요나 선지자의 잘못을 거울을 삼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든 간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도 복음 전함에 있어서 걸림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수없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 전파를 얘기하셔도 우리는 핑계댈 충분한 이유들이 되게 많아요. 가장 많이 든 것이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부끄럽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장 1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신앙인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부끄러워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부끄러워하십니다. 아멘. 주님이 성경 속에서 너희가 나를 부끄러워하면 내가 너희를 부끄러워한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복음 전파는 내가 전해도 되고 안 해도 그런 차원이 아니라 반드시 전해야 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또 복음 전할 때 오는 사람들의 거절과 비웃음 때문에 복음을 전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24절에 그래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은 꺼리끼는 것이 되고 이방인에는 미련한 것이 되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어떨 때는 사람들의 거절과 그들의 비웃음이 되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복음 전파의 장애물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명백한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것을 거부할 권리가 우리한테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안에 그런 것이 있다면 반드시 내 안에 있는 요나의 습성을 몰아내야 됩니다. 또한 복음 전함에 있어서 불이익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한테 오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겪는 게 뭐냐면, 지금 좀 덜하죠. 예전에는 주일을 지키는 것이 마치 그 회사에서 불이익을 당하는 것처럼, 또 내가 주일날 장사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져 왔어요.
그래서 주일을 안 지키는 것에 대해서 세상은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해서 특히 복음을 전하는 것에 망설일 때가 많은 거죠. 그러나 그것도 우리한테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한테 요나에게 하셨던 것처럼 만민에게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또한 복음 전도에 대한 게으름이죠. 시간이 많아도 우리는 전도하지 않습니다. 나한테 여유가 있어도 그 시간에 전도하지 않고 딴 일을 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한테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어떤 이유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복음을 위해서 너희가 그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어떤 불의와도 복음을 전한 사람들에게는 지금 이 세상에서 100배의 복을 받을 것이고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는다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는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다고 얘기하셨어요. 고린도서 3장 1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탐. 이 공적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살았던 내용들입니다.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 받은 것과 같다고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천국의 입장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지만 우리는 부끄러운 구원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행했던 복음 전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후회가 밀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천국에서 여러분이 상급과 면류관을 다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전한 사람들에게 천국에서 하나님께 말씀하신 그대로 상과 면류관을 주신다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상급의 종류가 있다고 얘기하셨어요. 고린도전서 15장 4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 영광이 있고 달의 영광이 있고 별들의 영광이 있으며 별마다 영광이 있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구처럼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많은 힘듦이 있어요. 천국도 다르지 않습니다. 천국도 차원성이 있습니다. 누림성이 다릅니다. 모든 게 공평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게 평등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천국도 차원이 있고 누림성이 다릅니다.
사진을 좀 보여주시면 저는 우리 모두가 이분들처럼 되기 원합니다. 이분들은 목요일마다 저녁마다 직장에서 이제 직장을 마치면 또 어떤 사업을 또 끝나면 목요일 저녁마다 나와서 노방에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요일 오후에 보면 또 이분들은 나오셔서 함께 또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신앙의 연수나 직분과 상관없습니다. 누가 복음을 전하는가, 누가 복음을 전하는가의 갈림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아무도 모릅니다. 누가 해의 영광을 받게 될지, 달의 영광을 받게 될지, 별의 영광을 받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국 가서 서로를 보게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공적은, 하나님의 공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공적은 복음 전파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전도의 열매가 영광의 수준을 결정합니다. 제가 그것을 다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그 차원성을 보게 되어질 때 그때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는 후회할지 모릅니다. 그때 왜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지 않았는가에 대한 후회가 우리한테 밀려올 수 있습니다. 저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 성도님의 고민을 얘기할 때 하나님 앞에 물어봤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주 명쾌했어요. 복음을 전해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한 거예요. 나와 함께 복음을 전하자. 그래서 아멘으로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장발리를 가서 올산리를 마치고 오면 그분이 시간이 되어지겠죠. 그러면 함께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좋은 전도지가 있어서 그 전도를 가지고 거리를 다니면서 전도를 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전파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은 우리한테 선택권을 주셨어요. 제 마음은 그냥 하나님이 강력하게 우리가 꼼짝 못하게 복음을 전하도록 그렇게 만드시면 좋겠는데, 우리는 로봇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할 선택도 있고 거절할 선택도 할 수 있는 선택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보시는 거죠. 우리의 자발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발적인 응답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정말 소원이 있어요. 저는 하나님께 말씀하셨어요.
너에게 면류관을 이미 예비했다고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가 천국을 가면 여기 있는 분들의 대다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면류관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그 면류관이 있기 원합니다. 그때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물론 천국에 입성하는 것도 행복하지만 천국에서 여러분이 다 입성했을 때 여러분의 머리 위에 면류관이 쓰여지고 여러분의 하나님이 계산하실 때 여러분이 하나님이 상을 주신 역사가 모든 분들의 있기를 축복합니다.